우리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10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꼽는 덕목이라고 할까요? 가장 중요하게 꼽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자기 부정입니다. 우리 구약과 신약은 모두 끊임없이 이 자기 부정에 대해 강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인간은 죄인이다. 그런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 라는 것을 성경 전체에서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자기 부정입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칼뱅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제사는 그리스도인이 진정으로 자신을 부정하고 교만하지 않으며 자신을 아무것도 아닌 양 낮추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자기 부정은 곧 구원과 직결됩니다. 자기를 부정하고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얻고요. 구원을 얻은 자는 자기를 부정하고 예수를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셨냐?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자기를 부인하는 것, 자기를 부정하는 것은 구원과 직결되고 구원은 자기 부정을 가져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 자기 부인, 자기 부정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안식일이에요. 우리는 지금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고 있죠? 우리 안식일에 뭐 하죠? 예배 드리죠. 예배. 성경에서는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라고 돼 있을까요? 예배 드리라고 돼 있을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처음 안식일에 관한 율법을 주셨을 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우리가 같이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출애굽기 20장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부터 11절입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부터 11절입니다. 20장 8절부터 11절 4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안식일에 어떻게 하라고 써 있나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라고 10절 제일 뒤에 써 있죠. 안식일의 핵심은 예배가 아니고 일을 멈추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왜 하나님이 일을 멈추라고 하시냐? 하나님이 대체 왜 일을 멈추라고 하셨냐? 우리가 이 안식일 율법을 받았던 이스라엘의 상황을 잘 봐야 됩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출애굽을 했어요. 그래서 애굽에서 나왔고요. 그러면 지금 어디에 있죠? 아직 가나안은 안 들어갔죠. 그러면 광야예요. 이스라엘은 지금 광야에서 이 안식일의 율법을 받았어요. 광야는 어떤 곳이죠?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곳이에요. 입을 옷도 없고요. 먹을 음식도 없고 머물 집도 없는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자, 이런 광야에서 하루라도 일을 하지 않는다면 그건 적어도 그날 하루는 굶으란 소리예요. 잘 곳도 없이 그냥 길바닥에서 자란 소리예요. 그런데 그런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한테 하나님이 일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 그럼 내일 밥은 어떻게 먹지? 오늘 밤에 어디서 자지? 이런 고민에 빠졌을 거예요. 왜요? 광야라는 환경 속에 있었으니까요. 늘 부족한 광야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매일 불안해야만 하는 광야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불안의 악몽과 부족함의 시스템 속에 빠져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무엇을 주셨을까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죠. 쉽게 말해서 빵과 고기를 주셨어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 눈앞에 빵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빵을 보면서 질문을 해요. 이게 뭐야? 라고 빵을 보면서 질문을 합니다. 그 질문을 이스라엘 말로 바꾸면은 만후예요. 그래서 이 빵의 이름이 뭐예요? 만나예요. 이게 뭘까? 라는 질문에서 나온 빵의 이름이에요. 하나님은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에게 매일같이 만나를 주셨어요. 광야라는 부족함의 악몽과 불안의 시스템을 풍성히 주시는 은혜의 시스템으로 바꾸셨어요. 이런 경험 속에서 주어진 율법 중 하나가 바로 안식일이에요. 안식일의 핵심은 아까 말했듯이 예배가 아니고 일을 멈추는 것입니다. 부족함의 악몽과 불안함의 시스템 속에서 이 부족함과 불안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일을 해야만 하는 우리에게 일을 멈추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로 채워주실 거니까.
우리의 삶은 늘 이 부족함 속에 있고 늘 불안 속에 있어요. 오늘 하루 무언가 하지 않으면 당장 내일의 내 삶과 내 가정과 내 자녀 그리고 내 모든 것들에 대한 걱정이 쌓이게 되고 불안하게 되고 초조하게 됩니다. 이 세상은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 우리의 생각은 이 세상에 적응해서 늘 불안함과 부족함 속에서 고민하고 걱정하며 살아가요. 그래서 안식일은 뭐냐? 바로 이 불안의 시스템에서 잠시 발을 빼는 행위입니다. 안식일은 세상에 대한 거부예요. 안식일은 그런 의미에서 자기 부정입니다. 우리의 삶이 생산과 소비를 통해서 정의되는 것, 우리의 삶이 개인적인 행복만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고 그것을 거부하는 것이 바로 안식일이에요. 안식일은 자기를 부정하고 자신의 환경과 세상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안식일에 이스라엘은 일을 안 하고 뭘 했을까요? 자, 상상을 해보세요. 안식일에 광야에서 눈을 떴는데 눈앞에 빵이 있고 메추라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백성들이 둘러앉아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있어요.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와, 이 만나는 대체 어디서 어떻게 나타나는 거지? 그러니까 말이야, 이 메추라기는 또 어디서 어떻게 나타난 거야? 우리는 사냥도 안 했고 가축도 안 잡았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도대체 이 고기가 어디서 나오는 거야? 하나님이 진짜 살아있긴 한가 보다. 이런 이야기를 했겠죠. 그러게 우리가 하나님 없으면 지금 뭐 먹고 있을까? 일도 안 하는데. 야, 이럴 게 아니라 우리 배도 부르고 할 일도 없는데 하나님이 일도 하지 말라 그랬는데 하나님한테 감사하니까 노래나 하고 찬양이나 하고 춤이나 추자. 이게 바로 안식일에 예배를 드리는 이유예요. 자기를 부정하고 세상을 부정하고 보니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선물임을 발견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걸 깨달은 거죠. 그래서 예배를 드린 거고요. 안식일에.
자, 근데 중요한 거, 혼자 했나요? 이스라엘이? 아니죠. 함께 했죠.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함, 부족함이 아닌 풍성함 속에서 함께 예배를 했어요. 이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이웃사랑이에요. 부족함과 불안함의 시스템 속에서 나 먹을 것도 없는데, 나 입을 것도 없는데 그거 조금이라도 꺼내서 나눠주는 거, 이게 이웃사랑이 아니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풍성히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뻐서 같이 나누는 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이웃사랑이에요. 시내산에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안식일이라는 것을 통해 배운 것은 무한 경쟁의 세상 속에서, 하루라도 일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세상 속에서, 나 하나 간수하기도 힘든 세상 속에서 우리도 이웃을 챙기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한 거고 배운 거예요. 광야에 놓인 빵을 보면서 이게 뭐야? 라고 질문하던 이스라엘이 이제는 옆에 있는 사람에게 너도 먹어봐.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하나님이 주신 빵이야. 라고 말할 수 있게 된 거죠. 두려움과 불안함에 온 정신을 쏟던 이스라엘이 불안함과 두려움에 온 힘의 방향이 쏠려 있던 그 이스라엘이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는 방향으로 전환된 것. 그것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자기를 부정했더니 구원을 주셨고, 이제는 그 구원을 아직도 자기를 부정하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에서 빠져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게 되었다 라는 거죠. 안식일이 뭘 보여주는 거예요? 바로 구원이에요. 안식일은 뭘 기억하는 거예요? 바로 구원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게 바로 이 안식일이에요. 그리고 그 안식일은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것, 자기를 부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이제 신약 시대가 시작이 되죠. 그리고 신약 시대에 들어서서 초대교회가 세워져요. 초대교회는 이 안식일이라는 개념을 예수님을 통해서 더 정확히 알게 됐어요. 안식일과 예수님, 이 대조가 되셔야 돼요. 안식일은 곧 예수님을 나타냅니다. 이스라엘은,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만나와 메추라기를 얻었어요. 광야에서 구원을 얻었죠. 초대교회 신약시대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었어요. 이해가 가시죠? 자, 그래서 초대교회는 어떻게 했을까요? 사도행전 2장 말씀 한번 찾아봅시다. 사도행전 2장 46절, 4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46절, 47절 우리 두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자, 구약 시대에 줬던 안식일은 6일 일하고 하루 쉬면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죠. 초대교회는 어떻게 했어요? 46절 제일 앞에 보니까 날마다, 날마다 했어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만나고 십자가와 부활을 겪고 성령을 경험한 초대교회는 날마다 안식일을 보냈어요. 초대교회 상황이 광야에 있던 이스라엘보다 나아서 그럴 수 있었던 거겠죠? 아니에요. 나쁘면 더 나빴지 전혀 좋지 않았어요. 초대교회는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부족함의 악몽과 불안함의 시스템 속에 있었어요. 초대교회는 로마의 박해를 받았고요. 죽음의 위기를 매일 넘겨야 했고 하물며 예수님은 승천하고 안 계셨어요. 광야랑 조금도 다를 게 없었죠.
불평하고 원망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상황에 놓인 것이 바로 초대교회였어요. 그런데 그런 초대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성령으로 인해 자기를 부인하고 자신의 모든 환경과 상황을 부정했어요. 그리고 날마다 모이기를 힘쓰는, 안식일을 날마다 지키는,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기억하는 일을 이루어냈습니다. 그 결과가 뭘까요? 47절 제일 뒤에 보면 뭐라고 쓰여있죠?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게 바로 전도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전도. 구원을 위해 필요한 것, 전도를 위해 필요한 것은 우리의 자의적인 노력이 아니에요. 내가 뭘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스스로 구원받겠다고, 우리가 전도하겠다고 나서는 것이 아니에요. 부족함과 불안함의 시스템 속에서, 이 세상 속에서 죄인의 정체성 속에 있는 나를 부정하고 하나님의 풍성하게 주시는 은혜에 순종할 때 자연히 이루어지는 것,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것이 바로 구원이고 전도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구원받기 위한 헌금, 전도하기 위한 기술 이런 게 아니고 자기 부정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을 더하게 하는 최선의 결과를 가져옵니다. 예수님은 세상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전혀 관심을 갖지 않으셨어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부족함과 불안함의 시스템을 해결하는 것에는 전혀 관심 갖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런 요구, 그런 질문을 들을 때마다 답을 회피하셨어요. 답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엉뚱한 답을 내놓으셨어요. 근데 그 엉뚱한 답은 해답이 아니고 구원이었어요. 구원.
부자 청년 한 명이 예수님한테 찾아오죠. 예수님, 내가 10계명을 다 지켰는데 어떻게 하면 내가 구원받을 수 있나요? 내가 어떻게 해야지 영생을 얻을 수 있나요? 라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세요. 너 부자 청년, 너 가진 거 다 버리고 가진 거 다 이웃 나눠주고 나 따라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부자 청년에게 요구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이 세상의 시스템을 해결하는 것에 대해 질문했을 때 자기 부인을 요구하셨고요. 그리고 몸소 자기를 부정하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어떻게 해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예수님이 스스로 자기 부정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그것은 전혀 다른 차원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문제로부터 출발하는 것, 나 자신으로부터 출발하는 것은 성경적이지도 않고 복음적이지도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길, 그리스도인의 삶은 세상으로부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도 아니고요. 나로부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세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나로 나아가는 것. 출발점이 하나님이 되는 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길입니다. 복음의 본질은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있지 않고요. 교회의 본질도 그런 일에 있지 않아요. 구원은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구원은, 복음은 우리를 살리고요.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요. 그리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룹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인 이 에베소서 말씀이 정말 중요해요. 이 구원의 핵심이고 그리스도인의 삶의 핵심이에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게 바로 우리의 구원, 그리고 구원받은 우리의 삶을 다 나타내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나와 세상에 사로잡혀서 부족함과 불안의 시스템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부정하고 세상을 벗어나서 풍성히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 속에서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을 더하는 삶을 살기를 기도하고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진 것 없고 우리는 죄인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삶에 모든 것을 더하시고 또 우리의 삶을 통해 날마다 구원받는 자를 더하게 하는 역사를 보게 하시고 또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늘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